엄마는 복도에서 숨진 채 발견됐어요. 사고였다지만 이상했죠. 며칠 뒤 계모와 팥쥐가 집에 들어왔고 그들은 마치 예전부터 살던 사람처럼 행동했어요. 저는 말없이 엄마의 목걸이만 꼭 쥐고 있었죠. 밤마다 혼자 켜지는 TV와 갑자기 울리는 인터폰. 이상했어요. 그리고 새엄마와 팥쥐의 괴롭힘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. 쌀을 고르라는 말에 밤새 쌀을 고르고 신발로 때려도 참았죠. 팥쥐는 그런 저를 해맑게 웃으며 비웃었죠. 그러다 어느 날 거울 속에서 웃고 있는 얼굴을 봤어요. 그게 저인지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. 책상엔 누가 둔 건지 모를 쪽지가 있었고 욕실 타일 아래를 열어라고 적혀 있었어요. 타일 밑에선 피가 묻은 엄마의 목걸이, 켜지지 않는 휴대폰이 나왔어요. 그날 밤 이후로 휴대폰 소리와 구두 소리가 복도를 따라 울리기 시작했어요.